우리에게 고난을 주는 사람들, 핍박하는 사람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이렇게 우리에게 고난을 주고 징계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큰 계획이었습니다. 그런 뜻이죠. 요즘에 빅피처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하나님이야말로 진정한 빅피처입니다. 이런 의미이기도 해요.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었냐면 우리를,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그 허락하신 겁니다. 그 결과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요즘 계속 설교하고 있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때때로 고난 가운데도 환난 가운데도 우리를 이렇게 넣으시고 불로 연단하셔서 우리를 정금같이 연단하십니다. 그런 뜻이기도 하죠. 또 하나는 뭡니까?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우리 자신의 신앙의 단단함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연단을 주십니다. 그런데 이때 연단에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죠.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감당할 만큼만. 이게, 이게 오늘 말씀의 의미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감당할 만큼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저는 늘 종종 이 말씀을 어, 되뇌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몇 번을 고백했지만 처음에 강원도 영월의 운학교에, 우리 갔던 운학교에 툭 던져지고 다 떠났는데요. 이제 짐 실어다 주고 한 분들 뭐 내 전임자였던 선배 다 떠났는데, 그때 저는 갑자기 처음으로 생전 처음으로 홀로 남겨진 걸 느껴봤어요. 세상에 우주에 나 혼자만 딱 동떨어져서 딱 내던져진 것처럼 얼마나 마음이 허전하고 전혀 상상하지 못했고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감정이에요. 사실은 예상하지 못했던 감정이에요. 마음을 못 잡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어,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동네 주변을 탐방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교회가 보이는 옆에 조그만 산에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동네를 바라보면서 나도 모르게 내 입에서 이런 말이 뱉어졌습니다. 하나님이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시는 법 그래야 되는데 하도 제가 마음에 그래서 하나님 감당치 못할 시험을 주시는 법이 없지. 이렇게 이제 그리고 동네를 바라봤는데요. 참 저는 말씀의 위대함을, 하나님의 은혜를 그때 역시 또 경험했어요. 갑자기 마음에 담대함이 생기면서 그 동네를 바라보는데 내 마음에 희망이 생기면서 용기가 생기면서 하나님이 갑자기 힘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는 동네 집집을 찾아다니고 이러면서 인사를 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전도사입니다. 교회 나오세요. 교회 나오세요. 그리고 다 인사를 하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비로소 이제 동네 주민이 된 것처럼, 그래서 어, 짧은 기간이지만 아주 행복하게 재미있게 여러 가지 일들을 겪었지만 재미있게 아주 행복하게 목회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않으세요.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떤 사건을 만나든 어떤 일을 만나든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사람을 만나든 저는 이 말씀을 종종 드려요. 하나님, 감당치 못할 시험 허락지 않으심을 내가 압니다. 이것도 감당할 수 있어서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믿고 고백합니다. 만약에 감당치 못할 시험은 하나님 어떻게 하시죠? 피할 길을 주세요. 근데 피할 길 없이 정면으로 맞닥뜨리게 하는 것은 하나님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하나님 시험을 허락하셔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는 이 은혜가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것이 그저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시킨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들, 우리가 겪는 모든 일들, 우리가 앞에 닥친 모든 일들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일을 감당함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려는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도 믿음 안에서 이 담대함을 가지시고 믿음의 승리를 간직하시는, 믿음의 승리로 주 앞에 나아가시는, 믿음의 승리로 주의 영광을 선포하시고 드러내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새벽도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나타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